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릴 문은 왼쪽입니다. 강남이나 신촌, 까치산 방면으로 가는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승환이는 근데 좋은 말 하는데 꼭 마무리가 좀 안 좋은 쪽으로.
내릴 문은 오른쪽입니다. 강남이나 신촌, 까치산 방면으로 가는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틈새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릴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틈새가 넓어 발이 빠질 수 있으니 내릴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강남이나 신촌, 까치산 방면으로 가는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고 천안 방면으로 가는 손님도 이번 역에서 열차를 바꿔 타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강남이나 신촌, 까치산 방면으로 가시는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어 발이 빠질 수 있으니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강남이나 신촌, 까치산 방면으로 가시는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금정이나 천안 방면으로 가시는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바꿔 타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어 발이 빠질 수 있으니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강남이나 신촌, 까치산 방면으로 가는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라며 인천 방면으로 가는 손님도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틈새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강남이나 신촌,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강남이나 신촌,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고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면 편리합니다. 다음 정차역인 구로역에서 갈아타시면 계단을 오르내리는 불편이 있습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강남이나 신촌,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고 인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면 편리합니다. 다음 정차역인 구로역에서 갈아타시면 계단을 오르내리는 불편이 있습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two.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강남이나 신촌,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디큐브 백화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신촌, 잠실이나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You may exit on the right. You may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신촌, 잠실이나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You may exit on the left. You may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다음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신촌, 잠실이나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다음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신촌, 잠실이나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라며, 광명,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면 편리합니다. 다음 정차역인 구로역에서 갈아타시면 승강장을 건너야 타실 수 있습니다. 우리 열차는 인천, 인천행 열차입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or for Cheonan. This train is for Incheon. Incheon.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신촌, 잠실이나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라며, 부평, 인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면 편리합니다. 다음 정차역인 구로역에서 갈아타시면 승강장을 건너야 타실 수 있습니다. 우리 열차는 천안 방면 서동탄행 열차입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two, or for Incheon.
This train is for Seodongtan. Seodongtan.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수원, 인천, 청량리 방면이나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You may exit on the left. You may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or for Kkachisan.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천안, 인천, 의정부 방면이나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You may exit on the left. You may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or for Kkachisan.
다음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천안, 인천, 소요산 방면은 일 호선으로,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까치산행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or for Kkachisan.
더 새롭게 더욱 멋지게 언제나 풍요롭고 아름다운 생활 Sing You Metro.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합정, 을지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내선 순환 열차를 이용하시고 천안, 인천이나 의정부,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for Hapjeong, Euljiro, and Kkachisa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新都林，新都林站。
まもなく終点、新道林、新道林駅です。
행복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 메트로.
항상 우리 곁에 함께해요. 서울 메트로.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사당, 잠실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다음 열차를 이용하시고 천안, 인천이나 의정부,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hindorim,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for Sadang, Jamsil, and Kkachisan, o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新都林，新都林站。
まもなく終点、新道林、新道林駅です。